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복된 주일도 성전에 모여 마음껏 찬양하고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종을 통하여 선포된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세상에 속되고 부패한 행실이나 풍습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너무나도 혼란스러운 이때에 무엇보다 거룩함이 간절한 시대인 것을 고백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시며 세상과 구별되고 변화되어 정결하게 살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의 일치와 연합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가 교단과 교파를 초월하여 모든 교회들이 거룩함의 옷을 덧입고 성령의 기름 부음 가운데서 하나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한국교회에 회개의 영을 부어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도록 인도하옵소서. 교회와 믿음의 지체들이 이리와 염소의 신앙을 탈피하고 어린 양의 신앙을 고수하도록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속화되어가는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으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회복되어 부흥하게 하옵소서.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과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교회와 가정과 삶의 터전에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복을 풍성히 받게 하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믿고 담대히 경쟁하여 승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는 환우에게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경제적으로 물질의 궁핍함을 겪는 성도에게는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시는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말씀과 찬송과 기도가 흥왕함으로 말미암아 교회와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상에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저희가 참 포도나무에 잘 접목된 좋은 가지로 자양분을 충분하게 흡수하기 원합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로 영원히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에 깊숙이 뿌리 내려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찬양대를 비롯하여 교회와 예배를 위해 헌신하고 수고하며 봉사하는 모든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하늘의 상급을 넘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어제와 오늘과 내일도 변함없이 저희를 죄악의 벌판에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풍성하게 결실을 거두는 복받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